영상 녹화 시점 기준 탈것 작업에 올인하고 있는 겜탈씨. 여유롭게 언더마인에서 드라이브하고 있는 겜탈씨. 뭐 하는 걸까요? 아마도 평판 작업을 하는 이유는 탈것 하나 더 수집하려는 거겠죠? 그동안 꾸준히 저녁 퀘스트를 챙겼던 겜탈씨. 확고가 코앞인 듯합니다. 이제 주간 퀘스트만 완료받으면 확고가 될 듯합니다.
이 근방에서 가장 저렴하다니까요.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어요. 무슨 일이십니까? 들러줘서 고마워요. 특별히 준비했어요.
쇼핑을 위해서 부캐들이 가지고 있는 거 땡겨 쓰는 겜탈씨. 다시 한번 갓 이하님을 칭송하는 겜탈씨입니다.